겁이 많던 똥개가 웃기 시작한다. 알면 알수록 헤어나올 수 없는 마상의 매력. 그들이 온다. 바로 당신의 집으로.
아니, 애니메이션
똥개를 알아가는 것 흥미롭고 가슴 벅찬 일이라 말하는 재우. 오늘 재우는 일하는 곳에 미소를 데려왔다.
아니, 이렇게 얌전해서 직장에 데리고 다녀도 되겠어.
떨지 않아요?
안 떨어요.
안녕하세요. 글을 쓰고 책을 만드는 작가 조강현입니다. 지금까지 10권의 책을 출간하며 독자님들과 공감과 위로를 나누는 글을 쓰고 있습니다. 같은 공간에서 작업을 하다 보면 생각이 딱딱하게 감기는 때가 있는데 그럴 때마다 환기의 필요성을 느껴서 카페나 공원 같은 공공공간으로 나가는 편입니다.
가네요.
제가 생각하는 젠톡 A14의 장점은 1kg이 안 되는 가벼운 무게 덕분에 휴대성이 뛰어나고 배터리 수명이 길어서 하루 종일 작업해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저는 하루 종일 노트북 앞에서 글을
여기 오빠가 문 사이로. 네. 응? 안녕하세요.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안전띠를 착용해주세요. 손님이 설정한 추천 경로 옵션으로 안내합니다.
<clears throat>
경로를 재검색합니다.
오늘 인하대학교 2014학번 김다빈 우리 청년이 나와서 대한민국의 현 상황에 대해서 정말 어떻게 우리가 해야 될 것인가, 젊은 세대가 바라보는 이러한 그 대한민국의 현실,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바라는 그런 간절한 마음, 이런 것이 오늘 실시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잘 전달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후에 제가 설명하는 것에도 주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많은 사람들이 듣고 계몽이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자유를 주시는 그분을 구원자로 영접하는 놀라운 일이 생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이틀 전에 인하대학교에서 시국선언이 있었습니다. 그 시국선언 때 재학생도 나와서 이제 시국선언을 했고, 또 졸업생도 나와서 이제 시국선언을 했습니다. 근데 오늘은 졸업생 가운데 14학번 2014년 인하대학교에 이제 들어가서 이제 졸업을 한 그 졸업생이 나오셔서 우리 2030 이런 그 세대가 지금 보고 있는 대한민국의 현실, 이것이 정말 얼마나 통탄할 만한 그런 그 현실인가, 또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떻게 은혜와 긍휼을 구해야 될 것인가, 이런 것들을 연설하는 그런 시간을 갖고 그것이 끝난 다음에 제가 나와서 이승만 대통령의 자유, 또 인하대학교, 또 윤석열 대통령 탄핵 기각 이런 거에 대해서 요약 정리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드시요. 아니, 대변이요.
우리 오늘 연사 김다빈 자매입니다. 나오실 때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사랑침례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인하대학교 졸업생 김다빈입니다. 탄핵 반대 시국 선언을 통해 정동수 교수님과 인연이 닿아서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자리의 주인공은 제가 아니라 저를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저는 대한민국을 건국하고 저의 모교 인하대를 창립한 이승만 대통령을 가장 존경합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기독교 신앙을 바탕으로 자유 대한민국을 건국했습니다. 그분의 비전과 헌신은 오늘날 우리가 누리는 대한민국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이 나라는 이승만 대통령이 있었기에 하나님의 뜻에 따라 세워졌으며 그 중심에는 기독교 정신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대한민국과 인하대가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그러나 지금 대한민국은 이승만 대통령이 세운 자유민주주의 정신과 기독교 정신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공산주의자들과 반이승만 세력들이 거짓 역사를 퍼뜨리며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흔들고 있습니다.
그들은 대한민국의 건국을 부정하고 이승만 대통령을 독재자로 몰아세우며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파괴하려고 합니다.
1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제대로 된 역사를 배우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공산주의 세력들이 민주주의를 가장한 폭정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이승만 대통령의 자유민주주의 정신을 되찾아야 합니다. 저는 인하대 대학 재학생 시절에 참 이상했습니다. 분명 독재자라고 배운 이승만이 대체 왜 국민들의 문맹률을 없애려고 했으며 또 교육의 일환으로 인하대학교를 설립했는지 의아했습니다. 독재자라면 국민들을 멍청하게 만들고 똑똑한 사람들은 캄보디아 킬링필드처럼 처참하게 죽여야 합니다. 하지만 이승만 대통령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대한민국의 경제 발전과 산업기술 인재 양성을 목표로 하셨습니다. 그 증거로 인천에 미국 MIT와 같은 최고 수준의 학교를 설립하고 싶다며 인하대를 설립했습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승만 정신은 교육과 지식의 힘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리고 전국의 그리스도인 여러분, 우리는 반드시 대한민국의 진짜 역사를 알아야 합니다. 조선시대는 철저한 신분제 사회로 양반, 상놈, 천민으로 구분됐습니다. 이는 오늘날 북한의 주체사상과 유사한 모습입니다. 북한이 주체사상이라는 교리로 신분제를 만든 것처럼 조선은 유교 이념을 기반으로 신분제 사회를 형성했습니다. 조선시대의 권력을 잡은 이 호남 지주 세력은 일제강점기에 친일파로 활동했습니다. 일제가 패망하고 미 군정이 들어서자 이들은 친미 세력으로 갈아탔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승만 대통령을 초대 대통령으로 세우며 하나의 요구를 했습니다. 우남 이승만 선생을 대통령으로 받들 테니 대신 기득권을 보장해달라. 즉 조선시대부터 내려오던 신분제 사회를 신생 대한민국에서도 유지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이 신분제 구조가 바로 의원 내각제입니다. 하지만 이승만 대통령은 그들의 요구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건국 대통령은 평생 신분제를 혐오하던 분이었습니다. 일제강점기 시절에도 너무 가슴 아프지만 일본 놈들로 인해 양반 쌍놈 제도가 없어진 건 속 시원하다라고 하셨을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은 이 신분제, 의원 내각제를 원하던 세력을 철저히 배척했고 그들과의 약속을 지키지 않고 국민 편에 섰습니다. 이에 반발한 이 호남 지주 세력이 바로 반 이승만 세력입니다. 여러분, 이 반 이승만 세력이 누군지 아십니까? 바로 오늘날 더불어민주당, 저 더불어공산당의 뿌리입니다. 이 세력은 이승만 대통령을 쫓아내고 박정희 대통령을 반대하고 전두환 대통령을 반대하며 대한민국을 망쳐놨습니다.
겉으로는 민주화 세력이라고 포장하지만 본질적으로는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부정하는 세력입니다. 만약 이승만 대통령이 그들을 버리지 않고 기득권을 보장했다면 대한민국은 건국 당시부터 필리핀이나 중남미 국가처럼 부정부패로 망가졌을 겁니다. 그러나 이승만 대통령은 토지 개혁을 단행하며 대한민국이 공산주의로 넘어가는 것을 막고 자유시장 경제의 기틀을 마련했습니다. 그 결과 평민, 서민, 빈민 누구나 노력하면 대통령, 판사, 의사, 그리고 세계적인 부자가 될 수 있는 국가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실제로 거지였던 현대 창업자 정주영은 세계적인 부자가 됐습니다. 그리고 막노동꾼이었던 김철호는 기아 자동차의 창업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기회의 나라를 만든 것이 바로 이승만 대통령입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그 후 박정희 대통령이 등장하여 이승만 대통령이 세운 대한민국 위에 강력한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그 결과 대한민국은 한강의 기적을 이뤘고 전 세계가 부러워하는 나라로 성장했습니다. 유럽은 300년에 걸쳐 발전했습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은 위대한 지도자가 있었기에 불과 30년 만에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이게 바로 국뽕입니다. 또한 대한민국 국민으로서의 자부심입니다. 우리나라 국민이 특별히 뛰어나거나 똑똑해서 가능했던 게 아닙니다. 임진왜란 때를 보면 <clears throat> 같은 조선 수군이었지만 이순신 장군이 지휘하면 무조건 승리했고 원균이 지휘하면 무조건 패배했습니다. 북한도 우리랑 같은 한민족입니다. 하지만 북한의 지도자 김일성은 그 나라를 공산주의로 만들었고 남한의 지도자 이승만은 우리나라를 부국 강병하게 만들었습니다. 결국 가장 중요한 것은 리더의 역할이고 국가 체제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러다 김대중이 들어서고 김일성을 찬양하는 주사파, 즉 운동권 세력을 정치권에 끌어들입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 운동권은 대한민국 정치권에서 더욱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이승만 대통령의 정신을 지우고 역사를 왜곡하며 대한민국을 적화통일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주 4.3 사건 같은 역사적 사건들도 바로 보아야 합니다. 그 사건의 본질은 공산주의 세력인 남로당의 주도하에 벌어진 반란이었습니다. 역사는 감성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아니라 객관적 사실을 바탕으로 입체적으로 바라보아야 합니다. 현재 윤석열 대통령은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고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 애쓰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반 이승만 세력, 저 더불어 공산당은 거짓 선동으로 윤석열 대통령을 끌어내리려 합니다. 만약 그들이 원하는 대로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된다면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는 무너질 겁니다. 공산주의의 세력은 더욱 강해질 겁니다. 우리는 반드시 자유민주주의를 지켜야 합니다. 반국가 세력은 절대 용납할 수 없습니다. 그들과 절대 타협이란 없습니다. 저는 또한 이렇게 나라가 망가진 것에 있어 한국교회에 쓴소리를 하고 싶습니다. 이건 저에게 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기독교인이라면 나라를 지키기 전에 먼저 회개해야 합니다. 많은 한국교회는 성경 중심이 아닙니다. 인간 중심의 인본주의 신앙에 빠져 있습니다. 이단이 판을 치고 복음이 사라진 교회가 많습니다. 성경을 보면 우상을 섬긴 나라는 반드시 멸망했습니다. 성경적으로 본다면 대한민국이 겪고 있는 혼란과 고통은 타락한 교회로 인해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있는 겁니다. 많은 대형 교회들이 종교 다원주의를 인정하는 WCC, WEA, 그리고 성경보다 계시와 체험을 강조하는 신사도 운동과 같은 이단적 사상에 물들어 있습니다. 우리는 이 현실을 바로 보고 성경적으로 바로 잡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하나님의 백성을 먼저 심판하십니다. 에스겔서를 보면 제사장들과 장로들이 태양신을 숭배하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오늘날 한국교회의 현실도 다르지 않습니다. 북한의 교회를 세워준 목사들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김일성 주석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지 않는다면 그것이 오히려 이상한 일입니다. 그런데도 한국교회는 어떻게 합니까? 회개는 하지 않고 애국 집회에 가자는 말만 반복합니다. 물론 집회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회개 없는 집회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지금이라도 한국교회가 성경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회개 이후에 우리는 이승만 대통령이 세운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야 합니다. 이승만의 기독교 정신을 계승하여 대한민국을 바로 세워야 합니다. 저의 모교인 인하대학교에서 이승만 정신을 이어갈 수 있도록 후배들이 이승만 동아리를 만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1984년 운동권이 철거한 이승만 동상을 다시 학교에 세울 겁니다. 인하대학교가 애국대학교로 거듭나고 이승만 대통령의 정신을 실천할 수 있도록 여러분의 기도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이승만 대통령이 대한민국을 설립할 때 남긴 비전을 가슴에 새깁시다. 기독교 신앙이 없었다면 오늘의 대한민국도 없었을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독교 신앙이 없었다면 오늘의 대한민국도 없었을 것입니다. 이제 우리 기독교인들이 이 비전을 실천합시다. 자유의 가치를 지키고 진실을 알리며 대한민국을 위대한 나라로 만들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차분하게 이렇게 이제 해주셨는데 그날은 아주 그냥 엄청난 포스를 가지고 많은 사람들 이렇게 감동을 주는 그런 그 연설을 했습니다. 요즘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전국의 이제 대학들에서 윤석열 대통령 탄핵 반대 시국 선언이 매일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12.3 비상계엄이 계몽령이 이제 돼서 수많은 학생들, 젊은 사람들, 10대, 20대, 30대 이런 젊은이들이 이제 정신을 차리고 나라를 살리지 않으면 안 되겠구나. 이 자유를 지키지 않으면 자유를 다 잃어버리겠구나. 이렇게 이제 깨닫고 여러 군데서 이제 시국선언도 하고 또 많은 학생들, 젊은이들이 애국 집회, 뭐 광화문이든 세이브 코리아든 여러 곳에 자발적으로 지금 참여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번에 전한길 강사님의 힘이 대단히 컸습니다. 젊은이들에게는 공의와 공정, 이와 같은 가치가 가장 중요한데 이러한 모든 것들이 이제 깨어지는 그런 그 현실, 이런 것들을 지금 공무원들을 가르치는 이러한 그 강사가 하나하나 일목요연하게 이렇게 이제 보여주게 될 때 긴가민가 하고 하던 그런 그 학생들, 공부하는 그런 그 수험생들이 계몽이 돼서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깨닫고 자유를 지켜야 되겠다 이렇게 지금 생각하는 놀라운 반전이 지금 생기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 대한민국에서는 공의와 공정 이런 걸 찾기가 거의 불가능해졌다 이렇게 이야기할 정도가 됐습니다. 어저께 여러분 감사원 그런 그 결과 보셨죠? 선관위 감사원 그 결과가 거기 가서 보니까 그렇게 돼 있잖아요. 선관위는 친인척들로 구성이 된 가족회사다.
그래서 지금 선관위 직원이 아마 한 3,000명 되는데 뭐 제가 숫자는 세보지 않았지만 한 1,000명이고 얼마 정도가 다 친인척 가족이라는 거예요. 친인척 가족. 이게 도대체 어떻게 이러한 일이 가능할까? 정말 거짓과 이와 같은 그 불의가 그래도 대한민국에서 헌법 그런 기관으로 국민의 가장 그 신성한 그 주권을 이렇게 행사하는 이런 그 투표를 관리하는 가장 청결하고 청렴해야 되는 이런 선관위가 지금 이 정도가 됐는데도 또 헌법재판소가 뭐라 그래요? 그래도 감사원이 이와 같이 그 선관위 감사하는 건 불법이다. 이렇게 또 판단을 내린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 대한민국에서는 선거관리위원회, 헌법재판소, 국회, 소위 이런 헌법기관들이 자유와 그 다음에 공정, 공의 이런 가치를 다 가져다 버리고 지금 종북주사파, 친중 세력에 의해서 완전히 점령되는 그런 일이 우리 눈앞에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저는 1992년부터 인하대학교에서 이제 교편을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이메일이 알려지고 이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지난주에 제 학교 이메일로 이번 주에 이제 인하대 학생들의 시국선언이 있으니 좀 참석을 해 주십시오 하고 이 이메일이 제게 이제 왔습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뭐 아시는 것처럼 정치 집회 비슷한 이런 데 나가서 뭐 발언을 한다든지 뭐 이런 거 하는 거는 제가 좀 목사이기 때문에 합당치 않다 이런 생각을 하고 며칠은 이제 미루다가 그래도 이제 학생들이 참여를 해달라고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할 때는 참여할 교수가 거의 없으니까 그리고 또 저희 교회에 이런 애국적인 이런 모습을 보고 그러고서는 부탁을 한 것 같아서 그럼 그냥 참여는 할 텐데 연설은 안 하겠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laughs> 연설은 이런 그 이야기를 하고 대신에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좀 알리고 이렇게 이제 해서 참여를 하겠다고 그렇게 이제 이메일을 보내고 26일 지난 수요일이죠. 이틀 전에 인하대학교 인경호라고 하는 그런 호수가 있고 그 앞에 이제 학생회관이 있는데 거기 이름이 비룡광장이다 이렇게 이제 돼 있어요. 제가 오랫동안 있으면서도 그 광장이 비룡광장인지 제가 몰랐어요. 그냥 그 앞에 인경호가 있다. 저는 그냥 그 정도만 알고 있었는데 그래서 점심 식사를 하고 그리고 이제 후문에서 이렇게 비룡광장 쪽으로 이렇게 내려가니까 막 소리를 지르고 그러면서 집회를 하더라고요. 근데 가서 보니까 그게 탄핵 반대 집회가 아니라 탄핵 찬성 집회인 거예요. 아니 이게 뭐 오늘 분명히 탄핵 반대해서 시국선언을 하겠다고 이게 왔는데 이게 도대체 뭔가 그렇게 가서 봤더니 바리케이드를 이렇게 쳐가지고, 그래서 이 시위하는 데가 둘로 나눠진 거예요.
세워주세요.
그래서 탄핵 찬성하는 쪽, 이쪽에 아마 좀 민노총 이런 사람들이 좀 이렇게 동원이 좀 돼서, 그래서 이제 하는 것 같고, 이쪽은 이제 학생들하고 애국 시민들이 이렇게 모여갖고 바리케이트를 딱 가운데 이제 쳐놓고, 그러고서는 시끄럽게 그렇게 이제 집회를 하고 있었습니다.
네, 좀 힘내세요. 좀 힘내세요. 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탄핵 반대하는데 이제 가려고 왔으니까 탄핵 반대 이제 시국 선언하는 그 그룹으로 나갔고, 또 거기에 갔더니 재학생들하고 졸업생들하고 교수님들하고 다 앞으로 나오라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게 참 안 나갈 수도 없고, 저는 졸업생이기도 하고 교수기도 하고 이렇게 되니까 이거 참 안 나갈 수도 없고 참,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그 앞에 나가서 플랜카드 있고 한대 이렇게 이제 들고 이제 그리고 이제 서 있었습니다. 아마 몇 분의 이제 교수님들이 계신 것 같았는데, 앞으로 나간 교수는 저 하나밖에 이제 없었던 것 같습니다. 자, 시국선언 이제 1시간쯤 이제 했는데, 1시간 이제 끝나고 3명 학생이 이제 시국선언 했는데, 갑자기 거기 모이신 분들이 교수님도 연설을 해야 된다고 그래갖고 계속 또 교수님, 교수님, 교수님 하면서 이제 불러내서 제가 할 수 없이 즉각적으로 한 7, 8분, 저는 생각을 안 하고 이제 그 자리에 갔는데, 그래도 나이가 65세가 되고, 나라를 구하는데 조금이라도 일조를 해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즉흥적으로 연설을 좀 했습니다. 말씀드린